전편에 발브레이킹 종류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해 봤는데, 오늘은 제가 그로 인해서 가장 세상에서 비참한 운전한 경험을 여러분들께 얘기해 드리겠습니다. 정말 지금도 내 인생의 최악의 운전을 했던 그 시간이 참 후회스럽습니다. 오랜 지난 지금도 장장 한 1000km가 넘는 이태리 북부를 브레이크가 완벽히 고장난 차를, 전혀 발브레이크가 사용되지 않는 차를 몰고 운전을 한 기억이 있는데, 발브레이크가 고장난 순간 처리를 어떻게 하라고 많은 운전자에게 얘기를 해주었던 제가 그 발브레이크가 고장난 채로 1000km 이상을 운전한 그 주행 행각은 여러분들도 들어보면 간접 경험이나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고백처럼 말씀드립니다. 그때가 부활절 휴가였을 겁니다. 저는 모처럼 아테네 제 집에서 먼 길을 떠나기 위해서 그 총점검을 마친 그 아주 예뻤던 빨간색 이태리 피아트, 그 차 이름이 랠리라는 이름이었는데, 저는 먼 길을 떠나니까 정비소에서 일반 점검을 하고 정비소에서 차를 찾아서 바로 저는 떠났습니다. 그 아테네에서 성경의 도시 그 고린도를 지나서 저 고대 올림픽이 열렸던 올림푸스가 있는 펠로폰네소스 반도의 그 파트라라는 항구에서 이태리로 가는 페리보트에 차를 싣고 정말 오래간만에 지친 공부 때문에 지쳤던 내 그걸 머리도 식힐 겸 정말 신이 나서 페리보트에 올랐습니다. 그래서 이태리에 있는 나폴리와 로마를 거쳐서 북쪽으로 피사의 사탑도 보고, 그리고 피렌체를 들려서 다시 아테네로 돌아온 정말 촌놈이 모처럼 출세하는 그런 첫 여행이었습니다. 그런데 비뚤어진 그 피사 사탑을 보고 피렌체로 출발하려는데 웬일입니까? 그 풋브레이크를 눌렀더니 쑥 들어가면서 다리가 다 뻗을 때까지 한없이 내려가는 게 아니겠습니까? 떠나기 전 점검을 맡긴 정비소 주인놈에 대한 <laughs> 욕을 해가면서 브레이크 오일이 새어버린 것을 탓도 하고 피사시를 다시 들어가 정비소를 찾았습니다. 그런데 부활절 휴가 기간이라 정비소가 다 문을 닫고 불이 꺼져 있었습니다. 갑자기 천의 고아가 된 기분이었죠. 그 최초로 중력 실험을 한 그 비뚤어진 사탑만 보고 떠나려 했던 이 낯선 도시에서 부활절이 끝나고 정비소가 다시 문을 열 때까지 기다려서 브레이크를 고쳐 떠나야 할까 말까 많이 망설이다가 나는 브레이크 고장난 차를 조심스럽게 바닷가까지 운전해 갔습니다. 발브레이크가 고장나 발이 묶여버린 내 자신과 떠나온 그 아테네와 그리고 더 먼 고국 생각을 하니까 참 내 그 모습이 처량하기 그지없었습니다. 부활절 축제를 복숭아꽃 만발한 그 마케도니아 자기 고향에 가서 자기 예쁜 여동생이랑 양고기를 마당에서 통째로 구워 흙냄새 나는 백포도주를 3일간이나 마시자던 니코의 그 제의를 살살맞게 거절하고 <laughs> 여기까지 와 브레이크 고장으로 속절없이 붙잡힌 내 신세가 참 억했습니다. 나는 마른 입에 이태리 그 차가운 그 살라미와 빵으로 차 안에서 요기를 하고 여기 피사보다 큰 도시인 피렌체로가 정비소를 찾아볼 요량으로 피렌체까지 위험하지만 운전을 하기로 했습니다. 그러나 피렌체에 도착해도 그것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내가 보아야 할 그 르네상스가 일어난 본도시, 그리고 인간 부활을 알린 메디치카의 그 모든 훌륭한 업적을 보는 것을 포기를 하고 브레이크 고치를 하루 종일 돌아다녔으나 전부 다 문을 닫고 저는 브레이크를 고치지 못하고 말았습니다. 그 호텔비를 아끼려고 추운 차 안에서 엔진을 껐다 켰다 하면서 피렌체 다리 밑에서 끌뱅이처럼 자고 일어났더니 아침부터 막 기침도 나고 감기 기운도 오고요. 그 브레이크 없는 차를 운전하는데 내 나름 방법대로 점점 간이 담이 커진 채 이태리 북부 그 롬바르디 평원을 가로질러서 반도 동쪽 끝 앙코나 항까지, 거기서 그 아테네로 돌아갈 수 있는 그 페리보트가 있었으니까 거기까지 가기로 마음의 결정을 했습니다. 그곳까지 가면은 아테네로 돌아가서 가자마자 이 정비소 친구부터 혼을 내주기로 막 단단히 벼르고 전 떠났습니다. 이제부터는 감속과 정지는 오직 핸드브레이크와 엔진 블록을 사용한 감속밖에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. 포도밭이 끝없이 펼쳐진 그 오후를 지나는 그 롬바르디 평원은 따뜻한 햇볕과 브레이크 사용을 별로 안 해도 되는 정말 아름다운 들판이었습니다. 그런데 저쪽 앞 하늘 멀리 햇볕 끝자락 구름 사이에 하얀 것들이 갑자기 보였습니다. 멀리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 것을 잘 구별하는 나였지만 그곳의 하얀 것들은 뭔가 처음 보는 것이었습니다. 얼마 후 그것들이 다가오더니 갑자기 땅이 안개처럼 하얘지고 세상의 잡소리가 다 휘몰아쳐 왔습니다.
너무나 놀라가지고 신음이 질러 나왔습니다. 우박이었습니다. 갑자기 내가 아끼던 그 피아트 랠리가 양철통으로 변하면서 내 귀를 찢고도 남을 만치 비명을 질러댔습니다. 내 일생 처음 보는 우박이었습니다. 정말 그 크기가 골프공보다 큰, 골프공하고 야구공 사이에 큰 얼음덩어리였습니다. 이 그 평원 고속도로에서 피할 곳이 아무데도 없었습니다. 나는 핸드블록, 엔진 블록과 핸드브레이크로 간신히 차를 멈추고 잠시 차창을 내려 금이 가고 있는 앞유리 창에 옷가지를 던져 올렸습니다. 앞유리가 깨지면 안 되니까요. 그 사이 내려친 얼음 덩어리에 맞은 손등이 새파랗게 멍이 갑자기 부어지면서 파래지대요. 정말 엄청난 큰 우박이었습니다. 오른쪽 왼쪽 백미러도 힘없이 떨어져 덜렁이고 뒷차 유리는 수백 개의 금이 이미 가버렸습니다. 그날 오후 내가 그리스로 돌아갈 앙코나 항구에 늦게 도착했을 땐 제가 타야 할 배는 이미 떠나고 이틀 후에 다시 배가 있다고 했습니다. 참 암담했습니다. 베트남 항구의 그 한가한 골목 길거리 카페에 앉아 있던 노인네들이 만신창이가 된 내 차에서 내리는 작은 동양인을 보고 눈이 휘동그레져서 모두 일어나더니 내 차로 다가왔습니다. 지붕과 범퍼가 전부 곤보가 되어버리고 깨지고 떨어져 나간 내 차 꼴을 보고 모두 웬일이냐고 물었습니다. 나는 몇 번이나 그 노인들에게 우박 때문이라고 설명했으나 노인네들은 그네들끼리 손바닥을 자기 이마에 일렁이며 나를 좀 실성한 사람으로 취급하는 듯 했습니다. 그리고 그런 우박이 세상에 어디 있냐며 자기네들끼리 자꾸 고개를 자기네들끼리도 가로저었습니다. 배도 놓치고 이제 배도 한참 고팠던 억한 심정에 그 사람들이 즐겨 마시는 끼앙띠 백포도주 한 병을 시켜서 잔도 없이 병채로 벌컥벌컥 마시고 외진 항구에서 밤을 샌 적이 있는데, 정말 그날 내가 맞은 우박은 작은 게 탁구공, 큰 거는 야구공만 했습니다. 대단한 기억입니다. 그 사랑하는 그 내가 좋아하던 그 붉은색 그 랠리 그 차는 곤부딱지가 된 채 가지고 와서 정말 그건 어떻게 고칠 수도 없고, 그러다 구석에 아테네 내 집 구석에 처박아 놓고 타지를 않고 그리고 몇 년 있다가 버린 기억이 있는데요. 정말 운전을 하다 보면은 온갖 그 차의 상황이나 자연 환경을 만날 수 있음을 우리 젊은 운전자 여러분들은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